안녕하세요. 강남연세신통의원입니다. 최근에 팔떨림, 팔경련을 호소하는 환자가 많아서 삼두박근 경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삼두박근은 팔의 뒤쪽에 있는 근육을 말하는 것이고요. 머리가 세 개라는 뜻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은 지옥을 지키는 개가 케르베로스인데 머리가 세 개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30대 남자 환자분이 2년 전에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1년에 6개월 이상 떨립니다. 통증은 없지만 잠을 자지 못한다고 합니다. 다른 환자입니다. 40대 남자 환자분이 골프 연습을 많이 하고 나서부터 팔이 심하게 저리고 떨립니다. 그래서 일을 하지 못할 정도입니다. 다른 환자입니다. 이분은 팔을 베고 자고 나서부터 계속 떨려서요. 신경이 쓰이고 일에 지장이 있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시죠.
예, 잘 때도 자다 깨고 보면 뛰고 있어요.
야, 1년에 한 6개월 이상.
네.
지금 2년째. 자, 다른 환자분입니다. 이분은 워낙 심하게 떨려가지고 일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다른 환자분입니다. 이분은 여기를 베고 자고 나서부터 계속 떨립니다. 통증은 없지만 잠자기 힘들 정도로 떨립니다. 다른 환자분입니다.
한 1년?
그 정도는
2, 3개월. 치료는 아무것도 안 하셨고 지금은 떨리고 통증은 없어요. 통증은 없는데 잠을 못 자, 신경 쓰여서. 그렇습니다.
자, 팔경련의 원인은 보시는 바와 같이 대부분이 과다 사용, 근육 피로 등이 원인이고요. 그 다음에 팔에 있는 요골신경, 주위에 신경이 압박되는 경우가 원인입니다. 자, 검사는 보통 초음파 검사나 근력 검사를 합니다. 자, 검사로 이렇게 보시면 요골신경 주위에 이게 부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치료는 휴식과 그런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낫지 않을 때는 신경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신경치료는 신경 압박을 풀어줍니다. 자, 초음파로 요골신경 주위에 치료약물을 이렇게 주사합니다. 그러면은 신경 붓기가 빠지고 이 신경이 주위 근육에 의해서 눌리는 것, 압박이 사라집니다.
자, 그 외에도 심부온열 치료가 있어요. 이것은 이제 신경주위, 근육주위에 심부열을 가해주면은 근육 붓기, 염증, 신경염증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오늘 팔경련의 치료 결과에 대해서 보통은 신경치료하면 즉시 멈추고요. 하루 지나서 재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강도가 약해집니다. 두세 번 치료하면 완치가 되고요. 남아있을 때는 보툴리눔 톡신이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은 삼두박근 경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삼두박근은 팔의 뒤쪽에 있는 근육이고 이게 잘 떨리고요. 요골신경이 지배를 하고 신전 역할하고 원인은 과다 사용이나 신경 압박이 원인입니다. 치료는 신경치료나 보툴리눔 톡신, 심부열치료 등이 도움이 됩니다.